자, 여러분들 각종 서든어택 아이템 안전하게 거래하고 싶다면 구글에 로켓 아이템 땡스를 검색하세요. 자, 여러분들 드디어 서든어택 새로운 시즌에 대한 GM 이야기가 떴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시즌 일 아드레날린이라고 지난번 쇼케이스 때도 설명이 됐고요. 제일 먼저 시즌 계급. 시즌 계급은 이제 이번 시즌 최종 계급으로 다음 시즌 시작 계급이 결정되는 건데, 이 등부터 상사까지는 이병, 소위부터 대령까지는 하사, 준장부터 중장까지는 소위, 특급대장부터는 특공소령 일 호봉으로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즌 계급 종료 보상이랑 진급 보상 보시면 요런 식으로 나와 있고, 지금 창고에 있는 경험치 아이템이나 아니면 뭐 이런 주무기 선택권, 연구지 선택권 전부 다 일월 구일날 삭제가 되기 때문에 요런 것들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뭐 서든클럽 티켓도 일월 구일이 되면 다 삭제가 되고요. 웬만한 아이템들 어, 보시면 이렇게 잘 나와 있거든요. 미사용할 경우 이천이십오 시즌 시작 시 삭제, 요런 것들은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시즌에서도 통합 계급이 유지가 됩니다. 요거는 뭐 이번 시즌에도 있었던 거고, 요거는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시즌이 시작하면 이번 시즌 주무기 선택권 뭐 이런 것들은 사라진다 보시면 되고, 서든패스 이천이십오 시즌 일 아드레날린 끝없는 질주 전장의 승리를 향해 가이드 같은 경우에도 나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서든패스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가이드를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레벨은 동일하게 육십이고 구매 가격은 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서든패스는 만 사천팔백 원, 리부트 패스는 만 이천팔백 원 동일하네요. 여러분들 항상 서든패스 구매하실 때 점핑팩 말고 일반 서든패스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점핑팩 굳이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 서든패스 혜택도 지난 서든패스와 동일합니다. 크게 달라진 건 없고, 그 다음에 이번 시즌 캐릭터는 나탈리 캐릭터입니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캐릭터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서든 패스를 구매하면 즉시 준다고 합니다. 뭐 점무기나 뭐 이런 효과는 당연히 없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롭게 나온 티에이씨 나인 아드레날린, 요게 이제 권총인데 보시면 데미지가 이십육, 연사력이 팔십팔, 명중률이 오십오, 총기 반동이 육십삼인데 데미지랑 연사력이 장난 없거든요. 이걸 이제 따건을 모티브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따건에 비해서 데미지도 오나 높고 연사력도 이가 높습니다. 물론 명중률과 총기 반동에서는 따건이 우위긴 한데 이게 근거리에서의 교전이 있었을 때 이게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일단은 데미지가 이십육이니까 엠피 세븐이 데미지가 이십육인데 그러면 한 네다섯 발 컷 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요거는 이제 스나가 들면 이게 주무기가 아니라 보조무기예요, 여러분들. 보조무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스나수들한테 유리할 것 같고 스펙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리부트 패스. 리부트 패스에서는 뭐 혜택이 이것도 지난 서든 패스와 동일하게 구매하면 백 퍼센트, 십오 레벨 달성하면 이백 퍼센트, 삼십 레벨 달성하면 삼백 퍼센트가 된다고 합니다. 아, 이번에는 또 리부트 패스 일 회랑 이 회랑 삼 회랑 보상이 달라진다고 해요. 그 이후부터 구매할 때는 이제 플러스가 돼서 똑같이 삼 회차 보상을 계속 획득할 수 있는 거고, 이번에는 세 번까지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다 보상이 다르다고 합니다. 이번에, 어, 새로 나온 권총 일 차 업그레이드권과 이 차 업그레이드권을 통해서 무탄이랑 이제 소음기를, 어, 아, 추가 탄창이랑 소음기네요. 요런 것들을 만들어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물하기 가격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고, 어, 패스샵에서는 애답이랑 나삼사 요런 것들을 준다고 하는데, 사실 요즘은 너무 이제 뭐 애답도 반투명, 마이건투 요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굳이 사실 패스샵에서 애답이나 나삼사를 구매할 만큼의 메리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통합 시즌전 이천이십오 시즌 일 십이 주 동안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특임 소위 일 호봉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즌 기준으로, 어, 별만 달성하셨으면 바로 랭크전에 참여하실 수 있고, 맵 같은 경우에는 전혀 유저들의 의견을 반영하지 않은 이런 뭐 듀오리, 해양중계소, 프로즌시티, 팰리스 이런 것들이 좀, 어, 어김없이 있는 모습입니다. 삼 대 삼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정말 소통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좋습니다. 그 다음에 클랜 랭크전 시즌 일. 요거는 이제 마찬가지로 지난 시즌, 어, 장성 이상의 계급만 되신 분들은 바로 클랜 랭크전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맵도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도 솔로 랭크전에서는 당연, 다행히, 어, 당연히 다행히 백어스는 빼줬네요. 감-, 고맙습니다. 그 다음 뭐 클랜 주간 목표 달성 이벤트 동일하고, 그 다음에 클랜 랭크전 밴도 동일합니다. 지난 시즌과 동일하고, 토너먼트도 있다고 합니다. 토너먼트도 크게 달라진 건 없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특임 소위 일 호봉 이상이면, 어, 토너먼트 참여하실 수 있다고 하고요. 토너먼트 맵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밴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에스피 아레나. 에스피 아레나가 좀 바뀌었네요. 뭐 주최자 신뢰 등급 이런 것도 좀 있긴 한데, 개인적으로 에스피 아레나나 토너먼트는 핵을 좀 잡아주고, 음, 이런 시간만이라도 뭐 솔로 랭크전이나 클랜 랭크전은 워낙 돌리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못 잡는 거 어느 정도 이해는 되는데, 토너먼트는 뭐 하루에 한두 번 있는 건데 이거 좀 잡아주는 게 맞지 않나 싶네요. 모니터링을 좀 해가지고 이 정도도 안 하고 토너먼트 계속 낸다 그러면 사실 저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생존 시즌전. 요거는 제가 잘 하진 않지만 아마 전이랑 동일한 것 같아요. 생존 시즌전도 동일하고, 그 다음에 알려듀오가 지금 약간 정식 서비스가 되는 것 같아요. 엠버서더 멘토 신청기간 연장으로 해가지고, 어, 멘토를 모집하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서든클럽. 서든클럽은 전과 동일합니다. 어, 브론즈, 실버, 골드, 플래티넘, 다이아, 브이아이피, 브이브이아이피 있는데, 이제 내가 지난 시즌에 브이브이아이피였다 그러면 이제 다이아부터 시작하는 거고 그대로 잘 나와 있네요. 어, 두 단계 전으로 플래티넘이었으면 골드, 실버로, 다이아였으면, 다이아였으면 골드, 아, 플래티넘, 골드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두 단계씩 낮춘 상태에서 시작한다 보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서든어택에 기둥을 좀 많이 세워줬죠. 이백이십팔만 원을 서든어택에 현질을 했기 때문에 브이브이아이피인데 이제 다음 시즌은 다이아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등급별 혜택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 그 다음에 이번에 보상으로 요거는 이제 브이아이피 등급이나 브이브이아이피 등급 이상 달성하시면 마우스패드 응모권 브이아이피네요. 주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오, 에이엔알을 주네요. 그나마 다행히, 어, 이제 브이아이피 보상에서 에이엔알을 획득하실 수 있고, 브이브이아이피 달성하시면 맥킷 하나 받으실 수 있고, 나머지 혜택들은 동일한 것 같습니다. 네, 동일해요. 그 다음에 뭐 팀 버프도, 어, 팀 버프가 로얄이랑 이런 것들이 생기긴 했네요. 그래도 오, 요건 괜찮다. 요거는 조금 더 많이 챙겨주는 것 같네요. 럼블도 생기기도 했고, 브이아이피 상점도 보시면 똑같아요. 어, 똑같고 그냥 댄싱 레아 캐릭터 세트 영구제 나온 거 말고는 다 똑같습니다. 서든클럽 브이아이피 출석 이벤트도 있고, 웰컴 캠프 졸업 혜택, 이거는 이제 신규 복귀 유저분들한테만 적용이 되는 거죠. 요거는 이제 서든 패스 할인권도 준다고 합니다. 어, 이거 괜찮네. 이제 신규 유저분들이나 복귀 유저분들은 서든 패스를 만 사천팔백 원이 아닌 구천구백 원으로 구매할 수 있는, 어떻게든 유저들의 돈을 어, 끌어오겠다. 좋습니다. 이렇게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뭔가 약간 똑같네요. 어, 변함이 없다. 약간 저도 똑같이 생각하긴 해요. 뭔가 약간 탁 트일 만한 달라진 점은 없고, 그냥 우리 시즌 사 때 했던 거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이미지만 몇 개 바꿔가지고 그대로 낸 느낌? 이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 음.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해서 일월 구일에 우리 또 새롭게 나오는 시즌 아드레날린에 대한 지엠 이야기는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건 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